캠페인 되겠지. 캠페인 인터넷 끌어도 된다는 거, 된다고 알고 있는데? 아, 캠페인 피곤한데. <clears throat> 히페리온 휴게실 세 시 삼십이 분. 응? 아, 순간 깜짝 놀랐네.
겁에 질린 걸 보니 그 프로토스가 남긴 기억을 봤군요. 당신을 휘감은 기억이 또렷하게 보입니다.
혼종을 봤어. 비정상적인 존재. 그놈은 <clears throat> 프로토스 계승자들을 타락시키려 했지. 누가 그걸 보낸 걸까? 누가 그런 걸 조종한단 말이야?
당연히 혼종을 만든 자겠죠. 당신이 본 건 그중 첫 번째일 뿐입니다. 어둠의 사도입니다. 곧 셀 수 없이 많아질 테고 결국 전 우주가 눈물을 흘리겠죠.
그런 걸 어떻게 다 아는 거요?
아는 게 아닙니다. 그냥 느낄 뿐이죠.
아니요. 토스 디펜스까지 미션까지는 안 했어요. 응. 하다가 잠깐 힘들어가지고 잠깐 쉬러 나왔어. 팝방전에 멍 때리면서 해야 되는데 얘네 멍 때리면서 플레이할 수가 없으니까. <clears throat> 뉴스.
팔백 레벨 적의 타우렌 족장의 새 앨범, 심장이 쿵쿵 뛰는 신나는 음악이 은하계를 뒤흔듭니다. 타우렌 족장의 신곡을 즐기세요. 한밤의 테러, 또 히드라리스크 하나가 쓰러진다. 토요일엔 핵이 좋아. 루시는 뮤탈리스크와 하늘에, 모든 장미에는 토르가 있다. 곧 은하계 투어가 시작됩니다.
<laughs> 아, 뭔가 업적 깨졌다. 연구실. 호너.
어서 오십시오, 대장님. 또 수정을 쓰셨군요. 이번엔 뭘 보셨습니까?
그렇게 티가 나나. 제라툴은 예언의 조각을 그 사원인지 기록소인지로 가져갔지. 하지만 거긴 저그와 프로토스를 합쳐놓은 듯한 이상한 혼종 괴물이 점령한 상태였어.
감염된 프로토스 말씀이십니까?
아니야, 그런 게 아니었어. 누군가 저그와 프로토스의 장점을 모아 하나로 붙여놓은 것 같았지. 농담이 아니고 그런 게 실제로 존재한다면 골칫게나 썼겠어.
하지만 그 혼종들은 맨날 협동전에서 개털리고 있습니다. 저거 수초. <clears throat> 저거 표본의 중앙에 시각기관이 생기기 시작했다. 다음엔 다리 차례일까? 저거 세포 분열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로 나눌 수 있다. A형 세포에서는 설명할 수 없는 무작위 돌연변이를 거친다. B형 세포에서는 이런 돌연변이 세포를 추적해 파괴한다. 세포 세계의 작자 생존이랄까? 강한 돌연변이가 살아남는 것이다. 표본 일부를 떼어내어 내가 최근 내가 연구 중인 전기 방출장 실험에 사용해봤다. 흥미롭게도 이 저그 물질은 밀도가 높으면서 유용한 물질로 변했다. 수원 아저씨가 헤라클레스를, 헤라클레스, 헤라클레스급 화물선을 이용, 활용할 방법을 찾고 있으시던데 이 물질로 화물선의 상부 구조를 강화할 수 있지 않을까? 이 강화 물질과 방출장을 연구할 수, 연구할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는데 안 될 거야 아마. <clears throat> 먹이고.
무슨 일이야, 촌놈? 요새 몸이 안 좋아 보이는데 평소보다 더 그런 것 같아.
아니요, 뭐 그냥 이런저런 일들이 겹쳐서 그래요. 그럴 때 있잖아요.
그렇긴 한데 아무튼 작작 마시고 가끔은 다 덮어놓고 그냥 푹 쉬라고. 어?
엄마 노릇까지 하시는 겁니까? 네, 그러죠.
자, 그러면은 수정 임무 깨러 갑시다. 제가 볼 거 다 봤으니까.
나는 폐허가 된 고향 아이어로 돌아간다. 그때까지도 우리의 소중한 행성은 저그 감염으로 신음하고 있었지. 초월체에 말라붙은 유해도 남아있었다. 전투의 패배 그리고 승리를 잔인하게 상기시키며.
미래의 메아리. 임무 목표 아이어 행성에서 초월체 조사. 난이도는 어려움을 하겠습니다. 스타트.
아이어가 멸망하던 날이 생각나고 별로 다시 보고 싶은 곳은 아닌데. 뭐 다른 도리가 없으니.
승리를 눈앞에 둔 초월체는 자만에 빠졌지. 강력했던 초월체에게 이제 남은 거라곤 말라비틀어진 몸뿐. 하지만 난 그 썩은 몸뚱이에 아직 남아있을지도 모를 초월체의 기억이 필요했다. 그 기억을 얻으려면 초월체의 대뇌에 연결된 거대한 촉수와 접촉해야만 했지. 하지만 그 죽은 몸에서 영양분을 섭취하는 듯한 수많은 졸개들이 문제였다.
초월체 재평가. 현재의 임무, 미래의 메아리. <clears throat> 지역을 정찰하거나 병력 진출에 앞서 위험 요소를 미리 파악할 땐 공중 유닛이 효과적입니다. 라는군요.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clears throat> 유튜브 구독, 좋아요도 부탁드려요. 유튜브에 이번 주 돌연변이 깬 거 올라갑니다. 깔!
저그에 맞서려면 어떻게든 본진을 구축하고 증원군을 소환해야 한다. 에나, 아, 충실한 관측선이 대탈출 이후에도 계속 이곳을 지키고 있었구나. 큰 도움이 되겠어. 짐이 무겁고 나는 알지.
관측선은 무인기인가? <clears throat>
숫자 버려진 구조물 가운데 아직 작동하는 게 있군. 도움이 되겠어. 망설여서는 안 돼. 이 고대 신호소에선 아직 힘이 느껴지는구나. 혹시...
오, 거신.
아, 강력한 거신이 아이어 지하에 봉인되어 있다는 게 사실이었구나. 신호소 덕분에 저 가공할 수호자들이 깨어난 게 틀림없다. 저그가 죽은 주인에 대한 위협을 감지했군.
<clears throat> 자, 일단은 돈을 봅시다. 뭐야, 이거 막혔네 처음부터?
저그는 우리가 전멸할 때까지 계속해서 몰려올 것이다. 초월체의 대뇌를 찾아 살펴봐야 한다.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공격력 이백이네 진짜? 공속도 빠르고? 근데 공중만 때릴 수 있는데요? 땅은 못 때려. <clears throat>
관측선을 잘 활용하면 정찰을 통해 위협에 미리 대비할 수 있겠지.
고정모드 없나? <clears throat> 제라툴을 초월체 촉수로 인도. 제라툴의 생존.
과거의 악을 지우라.
일단은 돈을 좀 캡시다. 여기 멀티 있나 보네? 어떻게 가는 거야?
날 찾았나? 엔나루딜 라자가.
감시기 누구냐? 아, 저 대군주, 감시군주. 잠깐만요.
번째 자손에게 영광. 기지를 지켜야 한다. 저그가 움직이기 시작했다.
어, 제라툴 벌써 피 백 달았어.
날 찾았나?
응? 화상 공격까지 남은 시간? 로보틱.
광물이 더 필요합니다.
화상 공격이면 왕창 쳐들어올 때까지 이 분 걸린다고?
아이어는 말할 것이다. 날 찾았나?
<coughs>
차원 관문이 아직 작동하는 것 같군. 어쩌면 이 안에
응? 뭐야? 왜 안 움직여?
초월체 첫 번째 촉수, 고통, 놀라운 죽음이 느껴진다.
<clears throat> 거신 두 마리 놀아요? 어디?
충전하고.